자, 내 남자 내 여자의 심리가 궁금하십니까?
내 남자 내 여자의 물건이 궁금하십니까?
저희가 대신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알고 싶으신 것이 있다면 뭐든 물어봐 주십시오.
우리가 궁금해하는 남자들의 이야기.
두 남자 이야기.
두 남자 이야기.
투맨쇼. <laughs> 뭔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컨셉은 우리가 여자들이 궁금해하는 남자들의 심리, 남자들의 물건 이런 거에 대해서 저희가 좀 이렇게 솔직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자는 의미에서 방송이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솔직하게 하는 방송입니다. 저희 협찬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거 그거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자비로 다 구매를 해서 첫해 제작비는 또 우리 MC 조께서 지원을 해주셨잖아요.
주는 거 아니에요? 아,
고맙습니다.
제작비 뭐.
MC 조는 무슨 작가가 됐어.
아, 작가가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나 집에 있는 화장품 몇 개 가져오라고 해가지고 나 그거 몇 개만 가져왔어.
작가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 저도 가져왔어요. 화장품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남성 화장품.
남성 화장품. 네, 그것도 남자들은 또 여러 가지 바르는 거 귀찮잖아요.
네.
그래서 올인원 제품 한두 가지 빼고는 제가 다 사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네.
요걸 갖다 자세하게 설명해 줄 수 있는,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전개가 돼.
그렇죠. 저는 제 느낌 그대로. 저는 일반적인 지성도 중성도 건성도 아닙니다.
네.
그때그때 다르고요. 일반 남자 피부하고 똑같아요. 이제 뭐 피부 예술인데요.
<laughs> 어느 쪽으로 예술인 거죠?
피부가 예술입니다.
아, 좋은 쪽으로?
좋은 제품 좀 바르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얘가 좀 많이 이제 들어본 것 같아서, 예, 예, 요 제품들이.
이거는 실제로 장동건이 광고를 하는 거죠.
광고 효과가, 막 편하게 쓰는 이미지가 많이 전달이 돼서 이게 제일 저가, 예, 그냥 편하게 쓸 수 있는 느낌으로 느껴져요.
장동건이 광고를 하는 거고. 이 느낌. 저가. 그리고 광고가 많이 나오죠, 이거는.
예.
네, 일반적으로.
그래서 이 광고는 저같이 그냥 막 쓰는 사람한테는 매력이 있더라고요. 갖다가 확 발라, 그냥 편하게 바를 수 있는 걸로.
네, 네. 네.
그래서 근데 이제 뭐 가격대는 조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편하게 바르는 느낌이라서 예, 저가일 것 같다.
네, 그냥 느낌으로만. 네. 가장 일반적인 남성이거든요. 예. 예. 보면은, 디자인, 혹시 디자인 한번 골라봐 주신다면, 네, 디자인적으로.
디자인적으로요.
<laughs> 이게 오늘 급조해서 사온 겁니다. 전부 다 이게 저희가 뭐 어디 지원받고 협찬받은 게 전혀 아니에요. 돈 받은 거 없어요. 저희가 직접 사비를 털어서.
이런 거 매력 있더라. 안 까지는 거.
그렇죠. 예.
<laughs> 이건 또 색다르네.
와!
오.
야, 케이스 봐. <gasps> 우와, 진짜.
야, 눈에 들어오게 해놨네.
근데 엄청 디자인에 신경 쓴 것 같은데 전 개인적으로 굉장히 <laughs> 촌빨 날려요. LG 생활건강.
엘지 생활건강. 예.
디자인 좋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갑자기?
제가 저희 매형이 LG 어쩐지 느낌이 약간 우주선 같은 느낌도 있고.
왜 이렇게 180도 선회하네?
와,
<laughs>
저기 할 때
작가님이 제품 사시면서 지 거도 샀는데요?
예.
<laughs> 없는 라니즈 게 왜 여기 있지?
참나.
아, 이런 걸 알려드려야 돼요. 자, 이 제품을 사시면, 와,
숨겨놓고. 음,
아니 그거하고
이거 똑같은 거 아니더라도 다른 제품을 사시면 파우치를 주는데, 와, 괜찮다.
음. 아.
백화점에서만 사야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이렇게 샘플, 와, 샘플값만 해도 개인적으로 아까부터 요걸 좀 잡으시는 것 같은데.
심플한 디자인이 그냥 이게 마음에 들고요. 그 다음에는 이거 못지않게 이것도 다른 느낌이 있으니까, 예, 요 정도 군이고, 그 다음에 차라리 그냥 이쪽하고 이게 이제 한 묶음으로 생각을 하고, 이게 중간 정도로 생각을 하고요.
네. 다른 느낌이 있어서. 네. 네네.
얘네들은 전통적으로 요게 쌈마이 느낌이 나는 있더라고.
네. 그렇죠.
이게, 예, 그 디자인은 아니더라고.
쌈마이 느낌. 이 제품은 직접 가지고 오셨잖아요.
이거는, 예, 제가 바르는 거예요.
우리 MC조에서 직접 가져오신, 네, 직접 바르고 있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구매할 수는 없는 제품이죠.
예. <laughs> 예. 이게 뭐 A사 제품인데, 아, 예, 아메이 제품인데, 예.
괜찮아요. 아메이 제품이요. 아메이 제품. 아메이 제품 쓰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제가 여기 하나가 더 스킨이 있어요. 근데 스킨이 다 떨어져 가지고 집사람이 집 앞에서 이걸 이렇게 사온 거야.
아, 스킨이 없구나. 그래서
<laughs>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바르고 있지.
일반적인 남성분들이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앞으로 이렇게 하실 때 앞으로.
<laughs>
지금 우리 MC조는 이렇게 스킨이 없어서 집에 사모님이 구매해주신 비욘드 옴무.
막 섞어서. 얘는 쓰면서 무리가 없었던 거는 스킨이 그러니까 향이 많은 걸 원치 않아요. 저는 안 좋아해요. 근데 향이 이게 없어서 그래서 그냥 이렇게 쓰는 거를 계속 쓰고 있었는데 똑 떨어진 거예요.
요즘 향이 그렇죠.
집사람이 이걸 갖다가 그냥 사 주길래 그냥 쓰는 거야, 이렇게. 근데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원래는.
딱 보면 가장 저가 제품인 것 같아요. 요거는 아니죠. 요거는 아니고 이렇게 세 가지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저가 제품, 가장 저가 제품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가 제품이야? 이게 우리 집사람이 좋은 거라고 사다 줬는데 이게 저가 제품 사다 준 거야?
네. 그건 우리 전문 용어로 사기라 그러죠.
<laughs> 사기.
<laughs> 사기.
이거를 사다 주고 생색을 냈던 거구만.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될 게 특히 남성분들을 꼬시기는 제일 좋아요. 이런 게 케이스가 일단 유리로 돼 있으니까 값이 나갈 것 같잖아요. 다 재활용으로 가능한 제품들이 <laughs> 주성과 같은 이 제품들이 그나마 남성 화장품, 그 수입 화장품이죠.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고 백화점에만서 구매하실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이 좋은 거예요. 자, 이건 제가 봤을 때 대표적 아저씨 제품이에요.
뚜껑을 따야 되나 봐.
아저씨 제품. 향 진하고.
근데 중요한 건 저거 이게 더 비싸요.
이게 더 비싸다고요? 좋은 거 맞네요.
<laughs> 좋은 거 맞아요? 집사람한테 항의하면 안 됐어요?
잠깐만, 이 비욘드가 비욘드 옴무 31,500원이네요.
어휴.
와, 좋은 거네요.
이게 지금 향이 사과향 비슷하게 나는 거예요?
근데 향이 거의 없죠.
아, 없어요?
오히려 그래서 좋아요. 그리고 좋고 사실 산뜻하고, 예, 발림성도 좀 좋아요.
저는 향 있는 걸 싫어해서.
이게 느낌이 좋아요. 저는 이거 오래 썼거든요.
그냥 약간 여름에 쓰긴 되게 좋아요. 여름에 쓰기 되게 좋습니다.
야, 우리 회사 지금 화장실에 그 저가형 제품이 있는데 난 그것도 좋더라고.
네.
네. 그거 한번 가져와 볼까요?
네, 가져오시면 제가 그동안 혼자 하고 진행을 하고 있겠습니다.
설명하고 계세요.
자, 그래서 이게 가장 일반적으로 남성분들이 쓰실 수 있는 올인원, 이것도 올인원 제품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비욘드.
얘는 상쾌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제품.
네. 이 제품? 이 제품은 또 뭐죠? 아, 휠라.
우리 회사 화장실에서 <laughs> 있는 남성용 화장품인데 이거 상큼해요, 이것도.
휠라 제품이. 느낌이, 향이 확실히 스포츠 브랜드라 그런가 향이 굉장히 진합니다. 와. 근데 정말
상쾌해, 난 느낌이 이게 또.
이게 왜 저도 생각을 해봤더니 이게 나이를 먹으면서 강한 향을 좋아하더라고요.
예. 아, 후.
예, 내 몸에서 나는 체취가 지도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laughs> 자꾸
<laughs> 광고 많이 하는 이거.
자, 이게 올인원 제품으로 광고를 제일 많이 했죠. 이 제품서부터 해가지고 다 지금 올인원 제품입니다.
예. 음,
올인원, 이건 또 달라요. 근데 요것도 하나만 바르셔도 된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요것도 하나만 발라도 될 것 같고.
음,
그래서 올인원, 이것도 올인원 에센스예요. 요거는 이니스프리 제품.
음,
자, 이거는 제가 언제 사용을 하냐면 운동하고 나서.
음.
운동하고 나서. 근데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운동이나 제가 출장이 많아서 요거를 쓰는데 타입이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아, 그렇지.
이거는 약간 로션 타입. 이렇게 하얗게 나오죠? 하얀 로션 타입. 요거는 약간 건성인 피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바르시면 좋고, 요게 이제 지성 타입.
물. 음, 물이네.
이렇게 흐르는 것처럼. 물인데 사실 이게 올인원 제품인데 요거 물은 너무 가벼워요.
음.
그리고 요건 너무 두껍고. 그래서 저는 같이 씁니다. 바르셔야 돼요, 남자분들.
이게 운동 가거나 가지고 다니기는 이게 편할 것 같아요.
이게 좋습니다. 예. 요거 하나, 저 요거 하나 이렇게.
휴대성은.
요거 제가 실제로 출장 다니면서 가지고 다니는 제품이에요.
음,
아까 키엘 제품 사니까 샘플 받아오셨어요. <laughs> 이렇게 세 가지 받아오셨어요. 비교하면 비교 많이 되죠? 요 제품을 사시면 이렇게 샘플을 주시는데, 요런 수분크림이 제가 좀 많아요. 이런 거 샘플 많이 갖고 와서 출장용으로 요거 가지고 다니고, 요거 가지고 다니고.
음, 음. 어디를 많이 왔다 갔다 하는 분들한테는 계속 그 향기를 내 남자가 내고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이 있는 그 여자분이라면은 유리용기나 이런 거는 피해줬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이런 것들은 갖고 다닐 때 깨지는 느낌이 있고 무겁고 그게 싫은데 이 제품을 계속 쓰고 있는 이유는 그냥 플라스틱 재질이에요.
유리용기? 네. 아, 플라스틱이라.
이게 좀 값이 싸 보일지 모르지만 사실은 계속 들고 다니거나, 예, 하기는.
궁금해요, 근데. 궁금해요.
향은 괜찮은데요? 향이. 근데 정말 그 목욕탕에 가면 있는 제품 같아요. 그쵸?
느낌이.
느낌.
<laughs>
플라스틱에. 향은 부드럽네요. 근데 그렇게 강한 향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판매를 할 때 그 만드시는 분들이 고급스럽게 하기 위해서 병 제품을 쓰느냐, 아니면은 진짜 쓸 때 휴대에 편하고 계속하게 이제 이런 플라스틱 재질을 쓰느냐, 이건 좀 마케팅적 측면에서 접근할 것 같아요, 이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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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좀 병 제품 조금 부담스러워, 오히려.
근데 병 제품은 좀 이제 안 젊은 남성들, 젊은 남자 친구들이 아마 이런 걸 많이 쓰실 것 같아요. 가격이 이것도 이제 100ml 기준으로 여기 스킨, 로션, 에센스 세 가지 기능을 한 번에. 그래서 이렇게 이니스프리 포레스트 포맨, 피톤치드, 올인원 에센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예, 요걸 제가 한번 또 한번 같이 한번 바라보실까요? 요거는 가격이 25,000원이네요. 25,000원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향도 산뜻하네요.
네, 괜찮은데?
느낌이, 피톤치드 느낌이 진짜 있어요.
피톤치드. <laughs>
요거 괜찮네. 25,000원이면 요거 괜찮아요, 느낌. 디자인도 나쁘지 않고.
숲속을 거린다고 해서 포레스트네.
네. 발림성도 괜찮고.
<laughs> 이름은.
와, 괜찮아요. 괜찮아요. 야, 이거는 좀 느낌이, 남성적이긴 해요. 굉장히 남성적이고. 뭘 이렇게 연상시키려고 이렇게 만들어놨는지 잘 모르겠어요. 100ml에 20,300원입니다. 20,300원. 20,300원이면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 저라면 요거 살게요. 요거 <laughs> 이니스프리 거. 아, 역시 비오템. 요 정도. 올인원 느낌은 한 요 정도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요런 거 정도 느낌이 나와서. 좋아요. 근데 요거는 약간 키엘보다도 좀 더 남성적인 냄새가 있어요. 약간 스킨 냄새 향이 살짝 강한 건 있네요. 지금 이게 비오템이 원빈이 광고 하는 거죠? 대표님 먼저 자 요거를 살짝 정리를 하면서 좋은 거별로 한번 나눠보세요.
네.
우리 한번 느낌으로.
아, 느낌으로. 얘보단 얘가 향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느끼기에. 예, 예.
살짝 더 있어요. 느낌이 살짝 더 있습니다.
그러면은 선호는 저는 향이 조금 없는 쪽으로 할 거고, 이 제품이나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향이 있는 거를 제가 싫어하기 때문에, 예.
느낌이 없는 걸로. 좋아요. 네. 요것도 향이 굉장히 가벼운데도 그렇게 느낌.
예, 어느 정도, 오히려 이게 좀, 향이 올인원 제품으로 쓴다면은 차라리 그냥 향이 덜한 제품을 쓰겠어요.
네네네. 요거를 사용하시겠다.
예, 차라리, 예.
요 로스 제품.
예. 얘도 향이 없는 제품군에 속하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놓을 거고요.
네.
아까 MC 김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이게 가장 산뜻한 느낌이면서 역하지 않은 느낌.
네. 그냥 산뜻하면서도 괜찮은 것 같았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제품 여기도 향이 뭐 그닥 강하지 않아서 괜찮고 요 제품군 내지 하나를 쓰라면 요쪽.
포레스트 포맨 피친토드 올인원 에센스 이 제품이 저도 가격대에 비해서 이 제품이 제일 좋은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요쪽에서 고르라면은 요 제품군으로 가겠어요. 예, 예.
또 장동건이 광고하는 또 아이오페 맨 바이오 에센스 인텐시브 컨디셔닝이랑 에이지 트리트먼트 요거 두 가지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제가 실제로 요거 두 가지만 세트로 받아서 제가 사용을 해봤거든요.
음, 음,
요 제품 나쁘지 않아요. 예. 그 두 번째로 요걸 사용해보고 제가 이 방송을 할 줄 몰랐지만 또 이게 여기 이제 아모레 제품이고 이 LG 생활 건강에서 나온 그 오이포맨 헤라 거보다는 또 오이포맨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향도 좀 더 부드럽고 굳이 헤라 제품하고 비교했을 때는 요거 오이포맨이 낫고 또 요거 오이포맨하고 요 아이오페하고 비교했을 때는 아이오페 제품이 훨씬 낫고.
음,
그러니까 선물하실 때 여성분들이 선물하실 때 계속 공급해 주시지 않을 거면 아예 이런 거 해주지 마세요.
음, 음,
그냥 이런 거 해주세요. 이런 거. 요거 두 개, 요거랑 스킨이랑 아까 보여줬던 요런 같은 케이스, 같은 사이즈가 있어요. 그럼 이 두 병 하면 거의 6만 원 돈이거든요. 요거를 두 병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요거 한 병, 요거 하나보다. 그리고 요거는 또 케이스가 가볍고, 그래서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고 또 요만한 사이즈도 있습니다.
음.
요만한 사이즈도 있어서.
근데 선물을 하기에는 조금 예, 이게 디자인이 좀 그런 것 같아요.
그치, 애인한테는 요거 해주세요. 애인한테는 요거 해주시고 남편한테 요거 해주시면 되죠. <laughs> 예, 그러니까 답 나온 거죠, 뭐. 예, 애인한테 이거 해주시고 남편한테 요거 해주시고 요거 해주시고.
음,
자, 그럼 저는 베스트를 뽑는다면 가격 대비 가장 좋은 건 저도 요 제품 할 것 같아요.
음,
요 제품 하고, 두 번째가 전 뭐 워낙 케일 제품 이거를 좀 오래 써서 지금도 많이 사용들 하고 계시는 거고 가격이 그리 높진 않아요, 요 제품이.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전 요걸로 이렇게 세 번째 요렇게.
음. 네, 근데 이 제품 선호하진 않은 거고, 요거는 중복되는 것 같아요.
요거는 아니고 요거는 아예 중복되는 거, 그쵸.
예, 예,
그래서 두 제품이 공통적으로 또 가장 이렇게 컨셉을 잘 잡은 것 같아요.
예.
이거는 3, 4, 50대까지 가능할 것 같고 요거는 20대들 우리 그냥 젊은 학생들이나 요거 한 병 정도 이렇게 쓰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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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여자가 선물을 나한테 해줬을 때 그것도 한번 짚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받았을 때.
그러니까 선물을 받았을 때 어떤 걸 잘 제일 높게 평가를 할 거냐.
그렇지.
뭐 실용성을 따진다면은 뭐 이런 거, 이러겠지만 이걸 선물해 주는 거하고 다른 거하고 가격을 떠나서 어떠시겠어요?
아, 그렇죠. 저는 선물 받았을 때 좋은 거는 당연히 뭐 다 받아봤습니다.
음,
다 선물 받아봤어요.
음,
받았을 때 좋았던 거는 그냥 이게 제일 좋았어요, 저는. 네, 이게.
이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느낌 좋았어요.
느낌이.
예, 느낌도 좋고 디자인도
그 제품이 어떻게 돼 있어요? 요거 하나?
하나하나 받았어요. 하나하나. 케이스 없이.
이렇게 하나, 하나.
예, 한 병씩.
여성분이 남성한테 이 선물을 할 때 일단은 그 사람의 그 피부 타입을 모르니까, 그리고 어느 정도로 민감한지 모르니까 약한 거, 좀 순한 거, 향이 덜한 거를 먼저 선물해 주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각적으로 보였을 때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이렇게 이제 뭐 일반적인 실용적인 용기로 된 걸 주면은 좀 싸 보이는 느낌이 있죠.
네. 그렇죠. 네. 일반적으로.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선물용으로 받기는, 특히 요거 케이스가, 그래요.
선물용으로 가기에는. 그 개인적인, 이거 뭐요?
약간
비오톰이라고, 나는 바이오톰이라고 아까 했는데 비오톰이에요, 이게.
비오템.
비오템.
네.
비오템 같은 경우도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그 용기는 아니에요. 이게 선물로 받았을 때, 뭐 이거 샴푸인가? <laughs> 처음에 그렇게 느끼는, 저 같은 문외한들이 봤을 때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요것도 제껴지는 거고, 나름 이게 또, 보신, 선호한 제품이라고 하셨는데 괜찮아요.
네.
느낌으로 선물을 받았을 때 이거하고 요것 정도 저는 이렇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느낌이, 확실히 디자인이 약간 어디서 닮은 듯 또 이렇게 비슷한 듯 또 이렇게 컬러가 약간 비슷해요.
예.
네, 이게 또,
그래서 제품은 아까 이쪽을 더 선호하는데 선물로 받았을 때의 느낌으로는 다른 걸 다 접어두고 요거 정도가 괜찮지 않을까. 예.
요거나 요렇게, 요거.
이것도 20대 우리 대학생들이나 그 선물할 때 부담 없이 선물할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는 하나로.
그러니까 오늘의 베스트는, 예, 얘네 둘이네요.
걔네.
예, 베스트가 얘네 둘이네요. 가격 대비. 그래서 얘는 고가의 선물용, 이건 일반적으로, 그 나이대도 이렇게 딱 구분해 줄 수 있고.
그리고 진짜 베스트로 하나만 꼽으라면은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네. 진짜 베스트는, 그렇습니다.
얘라, 예. 예.
이게, 뭣도 모르는 화장품 제품에 대해서 잘 모르는 두 남자가 선택한 제품은 바로 오늘의 베스트는 이 제품입니다.
탑.
자, 이니스프리 제품. 자, 어떠셨어요 오늘? 제품 한번 해봤는데?
예. 못 쓰던 제품들, 안 써봤던 제품들에 대한 정보도 좀 <laughs> 못 쓸 제품들, <laughs> 예, 안 써본 제품들에 대한 정보도 이렇게 사실 어디 가서 이렇게 비교하고 있진 않거든요.
못 쓰던 제품은 해. 못 쓰는 제품은 아니고. 못 쓸 제품들은 아니고, 예. 네. 그럼요.
남자들도 안 써봤던 제품들도 여기서 뭐 하나 써봐야겠다 그런 생각도 드는 제품도 있었고, 그래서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예.
저희 방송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정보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너무 개인적인 의견이라서, 예, 취향이니까 댓글 달고 하시겠죠.
취향이니까.
예, 비난받아 마땅합니다, 우리는.
<laughs>
예.
눈의 맘대로 눈의 거 그거 써라. <laughs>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요. 예. 근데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남자 이야기 투맨쇼 2회 때 꼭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